다음 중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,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, 즉 케이아이에프알에스를 적용해야 하는 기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우리가 찾아보십시다. 뭐 주권 상장 법인이야 당연히 저러한 회계 공시 의무로 인해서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적용을 해야 되고, 코넥스 시장 주권 상장한 법인은 뭐 케이아이에프알에스가 적용되지는 않습니다. 이 코넥스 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뭐 이천십삼 년 칠월 일일 날 개장을 한 건데 뭐 중소기업 전용 주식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기업 공개 의무는 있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케이아이에프알에스를 적용시킬 필요는 없는 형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답은 나왔고, 금융지주회사법에 따른 금융지주사, 은행법에 따른 은행, 보험에 따른 보험회사 이런 애들은 전부 다 케이아이에프알에스 국제회계준칙을 적용시켜야 되는 회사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답은 여러분들 이 번으로 판단하시면 되는 문제네요. 그 다음에